안녕하세요, 몽실부부입니다. 오늘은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진짬뽕, 아, 요거 차돌박이 넣어가지고 맛있게 끓여봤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오,
어, 오랜만에 진짬뽕 먹네.
차돌박이도.
차돌박이 넣은 건 처음이죠.
차돌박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음,
차돌 백이 간다 하지만 언제 가는지 얘기도 없고.
그러게. 또수님이 이렇게 한번 먹어보라 그래서 <laughs> 요청 먹방인가 이거? 요청 먹방?
요청 먹방이지.
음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와, 이 불맛이 확 나네. 어, 파김치하고 김치는 우리 김장김치죠.
차돌이랑 잘 어울려.
음, 차돌박이가 열일하는구만.
음,
응? 맛있다.
차돌박이 되니까 진짬뽕 안 같다.
음, 음.
음, 완전 맛있다.
음, 중국집에서 파는 짬뽕 같다.
차돌박이만 먹고 싶다.
<laughs> 이것도 익었어, 김치.
와.
음. 음.
유자 소스를 넣었더니 맵다.
음.
입술에 상처가 있는데 따가워.
파김치도 잘 익었어.
오, 이거 우리가 담근 거지?
음. 네.
오, 대박.
음. 꼬들단무지. 맛있어.
음, 음. 파가 이제 지대로 익었네.
음. 아, 정말 좋은데?
어. 차돌이가 아쉽다.
응?
차돌이가 아쉽다. 응. 아, 음.
<laughs> 먹어? <laughs>
음, 뭘 또 이렇게까지.
어.
크게 먹고 싶어갖고 자르지도 않았거든, 내가.
음. 향이 되게 좋다.
응?
차돌 향이 되게 좋다고.
어, 이거 충무집 냄새인데?
음, 음. 그거는 이제 그,
아유, 옷 좀 닦고, 아, 뭐야, 이게.
음, 거기서 불맛이 나죠.
먹고 싶다. 음.
음.
음. 고기 마지막.
아, 이거는 차돌박이 더 해야 되겠다, 진짜.
음.
대박이다.
아. 음. 아. 아니, 파가 맛있네.
음, 음. 꽤 됐잖아요, 우리. 파 담은 지?
한 달.
아, 그거밖에 안 됐어?
한 달 안 됐지, 아직.
음. 김장하기 전, 전에 담은 거 아니에요?
김장 하는 날 담갔잖아요.
응? 아니, 김장하기 전에 담은 거 아니냐고. 파김치가.
근데
같이 한 건가?
응. 기억 안 나. 응. 어, 더워. 아.
이게 뭐라고 이렇게 땀이 나? <laughs>
편의점 먹방 찍으면 땀났다며.
아, 음, 파가 안 익으니까 아삭하시 좋네.
음. 나는 아삭하게 먹고 싶어.
음,
밥이 맛있어.
파기름 넣는 거, 음,
파채를 딱 올려서 늘 당기게.
음, 뭐야. 아, 나 먹어도 돼요?
네. 안 하세요?
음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네, 잘 먹었습니다.
구독 부탁드려요.
좋아요 부탁드려요.